Hello. 아니, <laughs> Hello Karen. 오늘도 저랑 같이 신나게 영어해요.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하나 물어보는 문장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Would you rather play on the swing or a trampoline? Why? 이 뜻은 아니, 그네에서 노는 걸 더 좋아하냐, 트램폴린에서 뛰는 걸 더 좋아하냐 뜻이에요. 제가 한번 이유를 영어로 얘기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영어로 한번 이유를 가족들과 얘기해 보세요. 잠깐 이 동영상을 띡 멈추고요. <laughs> I would rather play on the swing because I like to feel the wind on the trampoline. 아니, <laughs> 아니, on the trampoline 아니에요. 제가 잘못 말해가지고 <laughs> 좀 여러분들이 웃기실 거예요. <laughs> 제가 다시 제대로 된 문장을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I would rather play on the swing <laughs> because 제가 웃으면 웃음을 잘 못 멈추거든요. I would rather play on the swing because I like to feel the <laughs> wind on the <laughs> swing, on the swing. I would rather play on the swing because I like to feel the wind on the swing. 이거예요. 이 뜻은 저는 그네를 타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그네를 타면서 바람을 느끼는 게 좋아서요. 이거예요. 트램폴린은 아빠가 이건 아빠한테 운동이 되고 저한테는 재미가 되는데 제가 이렇게 앉고 아빠가 이렇게 서가지고 아빠한테 운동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뛰고 저는 그걸 그냥 이렇게 즐기기만 하면 돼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그럼 뭐야? <laughs> 그것도 너무 재밌고 그네도 너무 재밌으면.
그게 아니라 그네가 더 재밌어요.
아,
그네가 더 재밌어요. 그래서 제가 그네를 고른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동영상을 이렇게 띡 멈추고 한번 여러분 가족한테 얘기해보세요. 여러분 가족이 지금 함께 있지 않다면 여러분 가족한테 할 말을 생각해서 집에서 가족하고 얘기 나눠보세요. 아니면 지금 너무 늦게 오고 있어서 가족한테 오늘 못 얘기한다면 내일이라도, 내일 다음 날이라도, 그 다음 날이라도 얘기해도 괜찮아요. <laughs> 오늘 캐런 오늘의 영어 수업이었습니다. 바이바이!